자, 오늘은 사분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먼저 사분면이란 좌표 평면은 좌표축에 의해 네 가지로 나뉘죠. 실제로 보시면 좌표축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이게 바로 사분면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네 가지로 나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사분면도 총 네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가 X축으로 쭉 가는 것이고 여기가 Y축으로 쭉 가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는 뭐냐? 여기는 뭐냐? 제일 사분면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이 X축, Y축 둘 다 양수, 컴마 양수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제일 사분면이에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여기가 뭐 삼, 오다 그러면은 제일 사분면에 있죠? 자, 그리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 칠이다 이래도 제일 사분면에 있어요. 심지어 이렇게 조금씩 있어도 막 이게 백분의 이, 아니, 백분의 이, 백분의 오 막 그래도 제일 사분면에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그쵸? 그래서 모든 유리수는 모든 유리수에서 모든 양의 유리수, 컴마 양의 유리수, 심지어 실수까지도 해요. 양의 실수, 컴마 양의 실수. 이게 바로 제일 사분면이에요. 그래서 모든 모든 양의 유리수, 컴마 모든 양의 유리수가 제일 사분면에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제이 사분면은 음수, 컴마 플러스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가 얼마입니까? 뭐 대충 마이너스 삼, 구 이렇게 해도 제이 사분면에 있고 아까처럼 똑같이 막, 막 이런 곳에 있다고 해도 제이 사분면이고 이런 곳에 있다고 해도 제이 사분면이에요. 그래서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이 이래도 있고 심, 심지어 무한분의 마이너스 무한분의 일, 무한분의 일 이래도 사실상 제이 사분면이 있거든요. 무조건 음수, 양수는 무조건 제이 사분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이사분면은 음수, 양수다. 자, 그리고 제, 마찬가지로 제삼사분면은 마이너스 음수, 음수고요. 제사사분면은 양수, 음수입니다. 자, 그리고 새로 배울 것이 있는데 대칭. 대칭 배워야 됩니다. 이것도 좀 중요하거든요. 대칭 이것도 배워야 돼요. 자, 먼저 X축에 대칭하는 점은 예를 들어서 A, B 이렇게 할게요. A, 마이너스 B가 돼, 아니, 마이너스 B가 돼요. 마찬가지로 Y축은 마이너스 A, B입니다. 원점 이런 것도 있어요. 원점은, 원점에 대칭하는 점은 둘 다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만약에 뭐 대칭 마이너스 사, 삼에 대하여 X축에 대칭한 점은 뭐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그리고 Y축에 대칭한 점은 사, 삼. 그리고 원점은 사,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요. 이해가 되시죠? 자, 자 이제 문제풀이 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점은 어느 사분면 위에 있는지 구하시오. 자, 이건 아까 사분면을 이용하는 거죠? 사분면. 마이너스 콤마, 아니, 음수 콤마 양수는 어딥니까? 제이 사분면입니다. 양수 콤마 양수는 쉽게 기억할 수 있죠. 제일 사분면이 있고요. 자, 천구십일 번. 음수 콤마 음수는 제삼 사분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사 사분면밖에 안 남았으니 제사 사분면이겠네요. 양수 콤마 음수는 제사 사분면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A가 아까 마이너스 X축이 마이너스고 양 Y축이 플러스죠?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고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쉽게 기억하는 법은 얘네 얘네끼리 같고 얘네 얘네끼리 같아요.
곱하면은 되는 수가 같아요. 곱하면 되는 부호가 같아요. 그래가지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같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었고요. 자, 천구십삼 번부터 천구십육 번. 자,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 다음 점은 어느 사분면 위에 있는지 구하시오. 자, A가 영보다 크면 A는 일, 이, 삼 점점이겠죠? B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쭉쭉 가겠죠? 뭐 얘도 삼분의 일, 뭐 오분의 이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고, 얘도 뭐 마, 얘도 뭐 마이너스 삼분의 이, 뭐 마이너스 오분의 삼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요. 일단 정수를 한번 볼게요. 자, 아까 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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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분면 특징은 뭐죠? 얼마든지 수가 작거나 얼마든지 수가 커도 어느 사분면에 위치하다, 그건 간, 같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를 일로 보고 얘를 마이너스 일로 볼게요. 자, 요거는 일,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이거 무슨 사분면에 있죠? 이거는 제사 사분면에 있는 거죠. 그죠? 자, 얘도 한번 볼게요. 얘 한번 보면은 이거 U 아니고요. B, A입니다. 자, 얘 한번 보면은 마이너스 일, 일. 그래서 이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죠? 제이 사분면. 아까 제가 이거 기억하라고 했죠? 제일 사분면 혹은 제이 사분면 이 둘만 기억해도 나머지는 무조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왜? 대각선 방향으로 곱하면 되는 부호가 같아요. 근데 부호는 반대가 됩니다. 부호는 반대가 돼요. X축, Y축에. 얘는 제이 사분면이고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제일 사분면의 반대는 제삼 사분면. 자, 그리고 A, 마이너스 B. 자, 이거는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일, 일. 그래서 어디 있습니까? 제일 사분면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대칭입니다. 대칭. 점 마이너스 이, 삼에 대하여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X축에 대하여 대칭점. 아까 이건 뭐라고 했죠? 이건 A, 마이너스 B라고 했죠. 여기도 나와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칭은 이겁니다. A, 마이너스 B가 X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Y축에 대하여 대칭인 점. 마이너스 A, B였으니까 부호가 반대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삼이 돼서 이, 삼이 되는 겁니다. 자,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점, 이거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거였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분면과 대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중일학, 중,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의 마지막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